안녕하세요. 사막쌤입니다. 믿음의 다음 세대 여러분, 공부 왜 해야 하나요? 신앙만 잘 지키면 되지 않나요? 그런데 말이에요. 공부를 시작할 때 절대 빼먹어선 안 될 게 있어요. 하나님께 지식과 지혜를 부어달라고, 또 공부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먼저 기도로 시작하는 습관 꼭 들이세요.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지식과 지혜를 주셔서 단순한 공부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한 준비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로 공부를 시작할 때 우리는 이미 리더로서 첫걸음을 내딛는 거예요. 기도 없이 시작하는 공부는 나침반 없이 항해하는 배와 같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모범적인 학생으로만 부르신 게 아니에요. 세상의 흐름을 바꾸는 리더, 그리고 전문성을 갖춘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셨어요. 리더는요, 좋은 마음만으로는 안 돼요. 전문성이 준비되어 있어야 리더로 세워질 가능성이 훨씬 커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는 좋은 진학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리더로 준비되는 과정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공부하면 하나님이 쓰시는 리더로 자랄 수 있을까요? 첫째, 수업에 집중. 예배는 교회 안에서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앉아있는 그 교실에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눈은 떠 있는데 마음은 딴 데가 있진 않나요? 수업에 몰입하고 노트 정리하며 질문에 답하는 일. 겉보기엔 그냥 성실한 학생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쓰실 전문가의 근육을 기르는 훈련이에요. 이런 태도는 미래에 맡겨질 사명에 대한 여러분의 대답이에요. 둘째, 탐구하는 태도. 지금은 넘쳐나는 지식과 정보를 인공지능이 분석해주는 시대예요. 그래서 그냥 생각 없이 받아들이는 지식은 별 의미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질문하고 파고들고 새롭게 연결하길 원하세요. 공부는 단순한 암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의 질서와 원리를 깊이 이해해가는 여정이에요. 왜 이 공식이 필요할까? 이 역사 속 흐름은 어떤 의미일까? 이 문제를 어떻게 창의적으로 풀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여러분을 더 깊이 있는 전문가로, 그리고 세상을 읽고 해석할 수 있는 리더로 자라게 해요.
셋째, 달란트들을 훈련하는 노력. 이 과목 재밌는데? 너는 남의 말을 정말 잘 들어주는구나. 뭔가 남다른데? 이런 경험과 말들 그냥 넘기지 마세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심어 놓으신 달란트들의 힌트일 수 있어요. 근데 달란트는요, 발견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반복하고 훈련해서 전문성을 키워야 하나님이 그 분야에서 여러분을 기쁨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달란트들을 날마다 훈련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준비된 태도, 그게 바로 멋진 리더가 되기 위한 기본기이자 첫걸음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오늘도 학교라는 하나님의 훈련소에서 기도하며 집중하고 탐구하며 달란트들을 잘 훈련해서 전문성과 믿음을 겸비한 세상의 흐름을 바꾸는 리더로 자라게 해주세요. 공부는 그냥 지식을 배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으로 준비되는 과정이에요. 오늘도 수업 시간, 과제들, 발표 시간, 시험, 시험마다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이 세우실 그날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세상의 흐름을 바꾸는 멋진 리더이자 Way Maker가 되기를 꿈꿔보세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막쌤이었습니다.